언니 오늘 월급 들어왔는데 통장 확인했어?
아니, 오늘 월급 못했는데 얼마 됐어?
십오만 원.
시급에서 안 돼. 너무 아니야?
원래 이 정도 들어와.
왜?
응, 여기는 그래.
최저임금 요즘 많은데 너무 시급은 안 돼.
음, 장애인은 최저임금 적용 안 되는 곳이 있대.
그게 어디서 나 이해 안 해.
회계 자격증은 다 있으시죠?
네, 저는 전산세무회계 일 급 자격증과 워드 자격증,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.
신혜원 씨는요?
아, 저는 워드 자격증만 있습니다.
어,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출장이 많아서 운전도 많이 하셔야 되는데 가능하시겠어요?
네, 됩니다. 십 년 무사고입니다.
아, 저는 장롱면허라서.
네, 어, 두 분 모두 채용을 하겠습니다. 어, 신혜원 씨는 내일부터 대구 본사로 출근하시면 되고요. 어, 남백현 씨는 내일부터 제주도 지사로 출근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? 저 집이 대구인데.
어, 그건 본인이 알아서 결정하셔야죠.
아.
자, 두 분 취직 축하드립니다.
누나 저기
아, 영식 씨는 장애도 있고 기동성도 떨어지시기 때문에 정규직은 어렵죠.
알겠습니다. 이제 가고 싶습니다. 우리가 말한다.
우리도 편하게 일하고 싶어요.
우리도 즐겁게 일하고 싶어요.
우리도 신나게 일하고 싶어요.
서로 이해하면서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모두가 일하기 좋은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